한 번에 한 번에 넘어지니까.
어? 우와, 섰다.
아담 사이즈 정희 씨는 아예 종팔 씨 밟고 올라서서 안마를 한다.
이야, 이 방법도 있었구나. 여보, 내가 안 아프려면 이 철봉을 많이 하라 그러던데, 누가? 응?
음, 그거 하면 돼.
응.
괜히 묶고 됐기? 이게 묶는 거야.
그래가지고.
야, 그것도 좋네.
못했어.
내가 못 시켜.
허리를 거꾸로 쭉 펴주는 운동이 아내에게 좋다는데 못해줄 게 뭐가 있겠는가.
싫어가지고,
우와, 우와,
그 공부의 대스가 아니라니까. 자네는 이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니까. 어, 어이, 어이, 하나.
우와. 아,
힘센 종팔 씨 아내를 거꾸로 들어올린다.
아, 아, 아,
들었어? 그렇지, 그, 이, 저걸 이백기 이거,
저게, 여보, 아파. 다리가 아파. 근데. 못 찍는다니까, 당신은.
해봐.
우와, 참. 우와, 이렇게.
들었어? 그렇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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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땅에 떨어졌어? 죽여, 이거를.
참 볼수록 찰떡궁합인 부부다.
봐봐. 이렇게 해서, 뒤로 제껴, 딱.
아, 어,
어, 그, 자기가 들어야 되는 거야, 이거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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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든 운동이야.
우와, 나도 못 들었다.
그렇게 부부만의 깊은 밤이 흘렀다. 그 다음 날 종팔 씨와 함께 길을 나선 준석이. 준석이는 오늘 생애 첫 연습 경기 스파링을 하기 위해 링 위에 오른다.
시합이나 모든 것이 떨리게 돼 있는 거야. 너 새로운 데만 가도 떨리지?
네.
그래, 안 그래? 예를 들어, 모르는 지역 가면은, 그거 똑같은 거야, 운동이라는 것도. 마음 먹기에 달렸다, 이 말이야.
챔피언에게도 그런 떨렸던 순간이 있었을까?
대신에 손을 안 빼야 되겠지? 나는 링이 그렇게 넓은 거 처음 봤어. 서울 운동장은 저리 가라요. 분명히 우리 관장님이 소개를, 내 이름을 부르면 한 바퀴 손을 들고 한 바퀴를 돌아갔는데, 손을 들고 진짜 반 바퀴를 이렇게 반 바퀴로 도는데 또 한참 돈 줄 알았어요. 결국은 그게 한 바퀴가 아니라 반 바퀴밖에 못 돌고 들어온 거지. 근데 링에서 옛날에 제가 저거 있잖아요. 소싸움 하면은, 소싸움 하면은 서로 뒤를 안 물리잖아. 그냥 머리 딱 박고. 어? 내가 첫 시합, 이게, 아, 아, 데뷔전을 그렇게 치른 것 같아.
인천의 한 체육관. 이곳에서 연습 경기를 할 생각이다.
우리 신간장 잘 있었어?
아이고, 또 왔구만.
어이. <laughs> 잘 지냈잖아.
아, 아,
어? 내가 이제 청와대에서 배운 지 한 칠 개월 됐어.
예. 어,
고등학교 이 학년인데, 이제 내년부터 저, 아마추어 좀 학생들이 좀 어, 저거 있잖아요.
그래. 어, 어, 아, 맞죠.
시험 날짜 있잖아, 아마추어들. 어, 그럴 때, 어, 삼월 달부터 이제 시합을 좀 내보내자고.
삼월달 있으니까, 어, 열심히 해, 알았지? 예?
여기,
충분해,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, 알았지? 꼭 해서 금메달 따는 바람에.
그 이따가, 이따가 저, 봐가지고.
복서의 산실인 이곳의 관장님은 수락산에 연습 오는 국가대표 동명 씨의 아버지.
참 대단한 사람이야.
어떻게,
아들 갖다가 그래도 국가대표가 만들어 놓고.
하여튼, 내가 세계 챔피언 못해서 우리 아들한테 세계 챔피언 하나 맹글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요, 우선 금메달을 따는 걸로 해, 먼저 하고.
그래.
고향 선배도 되고, 무안, 그러니까 같은 무안인데, 여기 고향 그 면만 틀리는 거지, 그 당시에. 또 운동도 선배고. 나 오늘 진짜 뭐 옴수 졌는가 못 졌는가 항상 처음부터 지금, 그때부터 지금까지요. 그래.
링에 오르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 중 하나는 바로 마우스피스.
잘 봐. 이대로 해서, 응? 뜨겁지 않으니까. 이 땅, 땅 다 맞히라고 알았지? 이거 이제 눌러줘.
이거는 이제 아마추어들용이고 프로가 되면은 자기 걸 딱 맞히는 거야.
보형물이 흐물흐물해지면 그때 본을 뗀다.
야, 이거 그냥, 이제 이대로 집어넣어.
어느 어느 니, 니, 니 아구를 물, 물었나?
이대로. 안 뜨고 그냥 그대로 딱 맞춰.
니 아, 딱, 딱, 딱 눌려.
맞춰, 됐어, 그냥.
알지? 꽉 물어.
아, 눌러. 그냥 이쪽 다.
꽉 물고 물으라고. 빼봐.
됐어.
빼봐.
자, 여기다 씻어.
이제 빼봐. 아, 빼봐.
씻어.
어, 잘 됐네.
어, 너 봐봐. 너 봐봐.
됐어.
이제 준석이도 마우스피스가 생겼다. 그러나 준석인 권투화끈도 제대로 못 묶는 햇병아리 복서.
앉아서 먹고, 앉아서 먹으면 안 돼. 몇 살이야?
고이요.
고이? 어, 지금 중삼인데. 잘해. 짝짝 당겨서. 이게 누르면 안 되고.